자, 삼십구 번 풀어보겠습니다. 삼십구 번 이것도 끼워넣기 문제인데 이거를 틀린 애들이 많았습니다, 이번에. 이거를 심지어 킬러 중에 하나라고 우기는 애들이 많은데 이것도 사실은 최근 문제를 보면 굉장히 쉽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내용이 이해가 안 돼도, 응, 내용이 독해가 안 돼도 이렇게 봐가지고 요령만 저 같은 사람한테 배워가지고 대충 끼워 넣으면 맞출 수 있는 문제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이게 또 삼 점이야. 그렇게 안 내겠다는 말인 것 같아요. 물수능은 절대로 내지 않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보시는 학생 중에 일, 이 학년들 그리고 중학생들 기본적으로 영어 실력을 향상을 시키려는 노력을 해야 될 겁니다. 아시겠죠? 이 박스에 있는 것부터 보겠습니다. Personal stories connect with larger narratives to generate new identities. 이런 게 나왔는데 이거는 그냥 봐주고 넘어가요. 뭐, personal stories, 개인적인 어떤 이야기가 connects with, 뭐 연결된다. Larger narratives. 이 narrative는 뭡니까? 이거 자주 이거 수능에 빈출 단어입니다. 이거 narrative 뭐냐고. 음. 동의어, 동의어 찍어보세요. 제가 이렇게 말할 때 음, 미리 예습이 됐든 안 됐든 이런 게 탁탁 나와야 돼요. 이 narrative 이거는 고등학생들은 국어에서도 narration 이거 배우잖아. 그지? 그 narrative 이게 뭐냐면 big picture, 큰 그림. 어, 좋습니다. 큰 줄거리, 큰 그림. To generate, 뭐를 만들기 위해서. New identities, 새로운 identity 한 뭡니까 이거? Identity, 존재, 뭐 새로운 존재 뭐를 만들기 위해서 큰 줄거리와 연결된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봅니다. 읽다 보면 이해가 될 거예요. The growing complexity of the social dynamics determining food choices makes the job of marketers and advertisers increasingly more difficult. 여기 주어는 뭡니까? 주어. 뭐 앞에 쭉 길게 나오잖아. 주어는 뭐냐고. 주어는 문장의 주어는 한 단어입니다. 나머지 뭐 달라붙는 애들은 건더기라고 해요. 저는 건더기라고 하는데 그런 건더기까지 다 합쳐가지고 주어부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주어는 뭡니까? Complexity. 그지? 술어는 makes. 이 make 동사는 뭐예요? 이거를 사역동사라고 하죠. 뭘 시키는 게 사역시킨다. 근데 목적어는 뭡니까? The job. 그지? 그 다음에 목적보어는 more difficult. 좋습니다. 그 제가 그전에는 제 강의 처음에 보시면 이런 걸 안 했습니다. 안 했는데 이걸 하다 보니까 지방에 있는 학생들이 들으면 서울에 그런 대학도 있어요. 뭐 이런 대학이 또 있는데 여러분들이 들으면 다 아는 그런 대학 다니는 형들이 이런 것도 모르는 형들이 있더라고. 진짜로. 어. 여기도 있어. 저기 그 뭐 괜찮아. 근데 뭐 모를 수도 있지. 근데 어떻게 대학에 왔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런 것도 물어봐야 되겠더라고요. 지금이라도 모르면 배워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야지 영어의 발전이 있습니다. 수학도 마찬가지잖아. 수학도 뭐 정리 뭐 이런 거 모르면은 풀립니까? 영어도 마찬가지고 이런 기본어법 자기가 이렇게 봐가지고 모자란 데가 있으면 자꾸 떼우면서 가야 됩니다. Growing complexity. 점점 커지는 복잡성. 복잡성인데 뭐의 복잡성? Of the social dynamics. Social dynamics이 뭡니까 이거? Dynamics 하면 뭐예요? 역동성. 어, 좋습니다. 한국말 잘하네. 역동성. 역동성이 뭐예요? 움직이는 거. 그지? 사회적 역동성이래.
어떤 사회적 역동성? Determining 이하가 이 social dynamics 이걸 수식해주고 있어요. Food choices. 이 food choices는 뭡니까 이게? 음식에 대한 선호를 결정하는 the social dynamics, 사회적 역동성이 growing, 점점 커지는 complexity, 복잡성. 내가 지금 이거 보는 뭐 중학생이나 일 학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데 원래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native speaker들처럼 이런 거를 의미 단위마다 그냥 보고 머릿속에서 이해가 돼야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습관이 돼야 된다고. 여러분들은 번역을 하거나 선생님처럼 통역을 할 일이 없잖아. 모르지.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회사에 가서 할 일이 있을지 모르는데 지금은 그거 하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해서든지 시험을 잘 봐가지고 대학에 먼저 가야지. 지금은 의미 단위들을 보고 그대로 이해하는 습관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게 makes the job of marketers and advertisers increasingly more difficult. 점점 더 이런 사람들, marketer, 마케팅 하시는 분들, 그리고 advertisers, 티비 같은 데 선전하시는 분들. 근데 이런 분들의 일을 점점 어렵게 만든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 근데 뭐 쭉 봅니다. 일 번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볼게요. In the past, 과거에는 mass production allowed for accessibility and affordability of products. 과거에는 mass production, 이런 건 대량 생산이자. 이 대량 생산이 주어고 allowed 이게 술어고 허락했다. For accessibility and affordability of products. Accessibility 이게 뭐예요? 접근성 좋습니다. 접근성. 접근성. 그리고 affordability 이거는 살 수 있는 능력. 그러니까 affordability가 있으려면은 싸야 되겠지, 그죠? 아, product 어떤 상품의 접근성과 affordability 가격이 싼 거 그거를 허락했다. As well as 뭐뭐 또한. As well as 나오면 세모 딱 치고 이거는 as well as 이건 뭐하고 비슷하다 그랬어요? 그런 거랑 비슷하고 as well as 나오면 세모 딱 치고 앞에 거랑 성격이 비슷한 게 뒤에 나오겠지. 이거는 지금 끼워넣기 문제인데 이런 게 여러분들 나중에 내신에서 재활용될 수 있어요. 다른 문제로. 그러니까 이런 걸 딱 짚고 가면서 봐야 됩니다. 공부할 때는. Their wide distribution. 그러니까 순접의 표지판이니까 뭐뭐 또한, 그지? Wide distribution은 뭡니까 이게? 크게 보급되는 거, 크게 퍼지는 거. 어, 좋습니다. And was accepted as a sign of progress. 그리고 뭐뭐로 수락되었다. 뭐뭐로 받아들여졌다. As a sign of progress. 이 progress 이거는 한국말로 진보입니다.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발전. 어, 좋습니다. 발전. 발전의 sign. 징표. 어, 징표로 받아들여졌다. 뭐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과거에 대한 내용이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대량 생산이 되면서 사람들이 그런 물건들을 사기가 쉬워졌고 가, 가격도 싸지고 하니까 as well as 그리고 많이 이렇게 팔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 발전한 거에 대한 징표로 받아들여졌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일 번은 연결이 잘 되는 것 같아요. Nowadays, it is increasingly replaced by the fragmentation of customers among smaller and smaller segments that are supposed to reflect personal preferences. 앞에 보시면은 과거의 일을 설명해주고 있죠. Nowadays 이게 나오면서 이게 뭐라고? These days. 요새 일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약간 대비가 된다고 볼 수 있죠. It is increasingly, 점점 더 replaced by, 대체된다. The fragmentation of consumers. 소비자의 파편화래. 소비자가 쪼개지는 거. 그러니까 그전에는 공장에서 대량 생산하면, 먹는 거에 비유하겠습니다. 공장에서 대량 생산하면 sausages, 한국말로 뭐라고? 소세지. 어, 좋습니다. Sausages. 이거는 원래 그 독일 음식이죠. 근데 그거를 수작업으로 하면 너무 비싸고 너무 양이 적잖아. 만들 수 있는 양이. 그래서 대량 생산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는 그 슈퍼마켓에서 보는 그 sausages 이런 거는 다 공장에서 만든 거예요. 근데 이게 옛날에는 공장에 찍어낸 거 우리 다 먹었다고. 지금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먹고 있죠. 근데 요새 들어오면서 the fragmentation of consumers, 소비자가 쪼개지기 시작했는데 돈이 아주 많, 많다든지 어떤 종교적인 신념이 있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대량 생산되는 sausages 이거 안 먹습니다. 뉴욕의 부자들, 그러신 분들은 자기들이 사 먹는 Whole Food라는 슈퍼마켓이 따로 있어요. 그런 데 가시면 오렌지 하나에 칠 불이야. 이런 걸 두고 fragmentation of consumers라고 하는 겁니다. 점점 사람들이 기호가 뚜렷해지는 거. Among smaller and smaller segments. 아주 작고 더 작은 segments. Segments 한 부분이죠. 부분에서 that이 나옵니다. 관계대명사 뭡니까 이게? 주격, 이 번 소유격, 삼 번 목적격. 음, 좋습니다. 저기 목적격이라는 형 한 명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segments를 수식해주고 있는데 that are supposed to reflect personal preferences. 개인적인 선호. 어, 선호들을 reflect. 이 reflect라면 반사하다, 반영하다인데 반영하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런 개인적인 선호를 들을 반영하는 아주 작고 작은 segments로서의 소비자들의 파편화로 대체되었다. 이게 뭐냐면 방금 말했듯이 제가 어렸을 때는 sausages 그런 거를 공장에서 찍어낸 거를 부자나 가난한 사람들이나 똑같이 먹었단 말이죠. 완전 부자들은 안 먹겠지만 하여튼 대부분 사람들이 먹었단 말이야. 근데 요새 들어가가지고는 돈이 아주 많으신 분들이나 제 친구처럼 육식을 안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자분인데 종교적인 신념 때문에 육식을 안 해요. 동물이 자기 때문에 죽는 게 너무 괴롭대. 그 저는 잘 이해가 안 되지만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야채로 된 고기. 어, 맞아, 맞아. 콩고기 좋습니다. 콩고기. 그 콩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고기처럼 비슷하게 만든 거, 그런 거 먹고 삽니다. 그 이제 그런 사람들 말하는 거야. 그럼 보니까 이 과거에서 일어나는 거랑 이 중간에 아무것도 없고 표지판도 아무것도 없고 nowadays 나왔는데 이걸 넣어보니까 뭐 개인적인 스토리가 음? 더 큰 줄거리와 연결된다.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이렇게 보니까 연결 잘 되는 것 같아요. 삼 번 뒤에 보겠습니다. Everybody feels different and special and expects products serving his or her inclinations. 모든 사람들이 feels different and special. 여기까지 끊어보면 모든 사람들이 다르다 느끼고 special, 아주 특별하다 느낀다는 겁니다. 요새 들어서 그런 사람들이 많아졌죠. And expects products. 그리고 뭐뭐를 기대하는데 products, 상품을. 어떤 상품? 이 serving이 현재 분사 이게 뒤로가 products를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His or her inclinations. 이 inclination 뭐예요? 선호. 어, 좋습니다. 선호. Inclination, 선호. 그 사람들의 선호를 serving. 식당에서도 그러죠. 뭐 serving 한다고. 이 사람들의 기호를 맞춰주는 그런 상품들을 기대한다. 그래서 앞에 나오는 문장하고 파편화랑 연결이 되면서 삼 번 이것도 연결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친구도 옛날 같았으면 지금처럼 vegetarian이라고 하는데 그걸 할라 했을까요? 지금은 콩으로 만든 여러 가지 제품, 고기를 안 먹어도 자기는 아무 상관없대. 근데 옛날 같았으면 그런 사람이 있었을까? Anyway, 삼 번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앞에 하고 뒤에 하고 연결이 잘 됩니다. 그죠? 사 번에 들어가는 거 한번 볼게요. 이번 시험 친 애 중에 사 번을 찍은 애들이 많았습니다. 자기들도 기출을 풀어봤으니까 삼 번은 아닌 것 같으니까 사 번이나 오 번인데 그 사 번을 찍은 거지. 이해가 잘 안 되니까. 볼게요. In reality, these supposedly individual preferences end up overlapping with emerging temporary. 앞에 보시면 사실상 in reality. In reality 이건 사실상입니다. 딴 걸 바꾸면 actually 이런 걸 바꿀 수 있겠지, 그지? These supposedly individual preferences. 이 supposedly 이건 뭐예요? Supposedly 이런 거를 다른 걸 바꾸면 음, 그런 걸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게 뭐 제 강의 보셨으면 알겠지만 these 이런 게 표지판이라고. These가 한 이게 한정사인데 these가 한정하는 게 뭡니까? 이거잖아, 이거. His or her inclinations. 이거 이거 각자의 기호들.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이거를 한정한다고 알았어야 되는데 보고도 모르는 거지. 음. 왜? 어휘력이 짧으니까. 그래가지고 이게 연결이 잘 됩니다. 볼게요, 끝까지. 그리고 어떤 애들은 아, 이걸 넣으면은 선생님 이걸 여기다 넣으면요 personal stories를 받아주니까 말이 되지 않습니까? 막 이렇게 막 우기는데 아니죠. personal story가 이거는 개인의 이야기인데 이게 preference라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게 우기시면 안 된다고. 그리고 또 이런 문제를 낼 때는요 절대로 오류가 없어야 됩니다. 떼쓴다고 절대로 들어올 수가 없어요. 한국 그렇지 않습니까? 분명히 저거 안 되는 건데 떼쓰면 막 다 되고 이런 현상이 수능에서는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절대로 그렇게 안 한다고. 그래서 사 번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personal stories 이게 개인적인 기호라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안 들어가면 안 된다고. 이거 these가 뭘 받아준다고? His or her inclinations 이걸 받아줍니다.
그래서 연결 잘 돼요. 볼게요, 뒤에. 사실상 이런 개인적인 선호, 선호가 end up overlapping. 뭐뭐하게 되다, 그지? end up, 그지? 뭐뭐하게 되다. 이거 국어책에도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 overlapping. overlapping 뭡니까 이거? 여러분들 국어 시간에 희곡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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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곡 할 때 배우잖아. overlapping. 둘이 겹치는 거 화면에 겹치게 된다. 위에 with emerging. emerging 이거는 떠오르는 거. emerging market 할 때 많이 나오죠. 떠오르는 거. 그리고 temporary 이거는 일시적인. 그리고 always changing 항상 바뀌는. almost tribal formations. 그래가지고 이 앞에 나오는 emerging, temporary, always changing, almost tribal 여기까지가 이 formation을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이 almost tribal은 tribe 뭡니까? tribe 부족이잖아, 부족. 이런 분들은 그 독특하신 분들은 자기들만의 그 세계가 있습니다. 자기들만의 세계가 있어. 그래서 어 덕후 집단 좋습니다. 덕후 집단. 그래서 이런 제 친구분도 vegetarian 친구들밖에 안 만납니다. 왜냐면 이 사람들이 만날 때 뭐합니까? 먹고 마시잖아. 그지? 그런 vegetarian끼리 만나야 그런 레스토랑에 가고, 그죠? 어, 채식 뷔페 어, 좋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tribal formations, 어좀 부족적인 그런 formations, 결집. 음, 이 formation은 여러분들 이렇게 체육 시간에 줄 서는 거 그것도 formation입니다. 근데 tribal formation 앞에 나온 까지 가지고 어떤 결집, 집단화 좋습니다. 집단화가 되는데 이 solidify 이게 현재 분사 나오면서 또 formations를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Solidifying around cultural sensibilities. 이 solidifying 한국말로 결속화된다. 결속화되는데 around cultural sensibilities. 문화적인 sensibilities. 하여튼 그냥 시험 칠 때는 이렇게 해석하려고 하면 안 되고 그냥 넘어갑니다. 결속화되는데 around 뭐뭐 주위로 cultural sensibilities 그리고 social identifications 이것도 사회적으로 자기들의 어떤 지위를 나타내니까 이것도 어떤 채식 집단, 그것도 social identification 되겠죠. 그 다음에 political sensibilities, 정치적인 sensibilities. 이분들은 근데 누구하고 친하냐면 개를 식용으로 먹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싫어한다고. 아니 그러니까 딴 동물까지 잡는 거를 반대하면은 가능성이 없잖아. 소, 돼지 이런 거는 상관없는데 개 먹는 그거를 되게 싫어하시더라고요, 이분들. 그런 거를 말하는 겁니다, 지금. And dietary and health concerns. Dietary and health concerns 해가지고 먹는 데 대한 건강의 어떤 걱정 이런 거. 그러니까 이, 이런 분들이 하는 말이 저도 한번 채식 뷔페 이런 데 가봤는데 솔직히 저는 고기가 좋습니다. 선생님은 이 두꺼운 스테이크, 그죠? 뭐 채끝 스테이크, 어 그런 거 그런 거, 어. 그런 거 완전 좋아합니다, 선생님. 뭐 동물 불쌍하지. 불쌍한데 맛있는데 어떻게. 근데 이분들은 그런 걸 먹어야 자기들이 건강하다고 믿는, 믿는 분들이야. 그걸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소거법을 이용해가지고 오 번밖에 들어갈 데가 없어요. 오 번밖에 들어갈 데가 없다. 아시겠죠? 그 오 번에 집어넣어 보니까 personal stories, 개인적인 이런 이야기들은 connect with, 연결된다. larger narratives, 큰 줄거리와 to generate new identities. 그죠? 근데 이게 personal stories는 뭐냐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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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sonal story가 뭘 봐주냐면 these supposedly individual preferences 이거를 Paraphrasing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 뒤에 보시면 larger narratives, 이거는 이 뒤에 보시면 여기까지 어, 길죠? 이거를 paraphrasing 해가지고 압축해 놓은 거라고. Larger narrative, 큰 줄거리와 연결돼 가지고 generate new identities, 새로운 identity 하면은 정체성, 이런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기 위해서 큰 줄거리와 결합한다. 이것만 놓고는 무슨 말인지 안 돼, 모르겠는데 오 번에 들어가니까 이해가 되죠? 이 앞에 나오는 문장을 짧게 압축해가지고 paraphrasing 해놓은 겁니다. 여기 들어가고 these consumer communities, these가 나오잖아요. These가 이 표지판인데 한정사가 뭘 한정해 주냐면 이게 new identities, 이거를 지금 한정해 준다고. 앞에 나오는 new identities, 이거를 these consumer communities, 이런 소비 집단들은 go beyond, 뭐뭐 뒤로 간다는 뜻인데 의역하면은 뭐뭐를 넘어선다. Go beyond, 이거는 뭐뭐를 초월한다는 얘기입니다. National boundaries, feeding on global and widely shared repositories of ideas, images, and practices. 이 feeding 뒤에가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 나왔으니까 말인데 이거 접속사하고 주어 동사 해가지고 꺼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찍어보라고. 어, 어, 좋습니다. 이거 중삼 어법이에요. 다 이거 중삼 어법 아시겠죠? 이 분사구문의 의미상 주어는 누굽니까? These consumer communities. 이런 소비 집단들은 feeding on. 이게 feed on이 뭐예요? 먹이를 먹인다. 동물한테 먹이를 자꾸 먹이면 어떻게 돼요? 뚱뚱해진다고? 점점 커지겠지, 덩치가, 그지? 그걸 생각하면 됩니다. Global and widely shared repositories of ideas. Global은 세계적인, 그리고 widely shared repositories of ideas, images and practices. 아이디어, 사상, image 하면 이미지, 그죠? 좋은 이미지가 있고 뭐 practices 이거는 customs 그거랑 동의어인데 그런 거에 repositories 저장소를 크게 한다. 어, 그렇습니다. 그런 저장소가 어떻다고? Global and widely shared. 어, 전 세계적이고 그리고 아주 넓게 공유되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죠. 한국에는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채식주의자. 비건이라고도 합니다. 비건. 음, 고기를 절대 안 먹어요. 우유도 안 마시고 그 동물성은 절대 안 먹는다고. 이제 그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같은데 어렵지? 왜 이게 왜 어렵냐면 일단 내용이 이해가 안 돼. 내용이 쉽지가 않아. 음, vocabulary가 좀 어려워. 그래서 삼 점짜리였는데 이것도 좀 어휘력이 되고 미리 이런 표지판을 잡는 이런 풀이 능력 그리고 소거법을 이용하는 능력, 이것만 돼 있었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문제입니다. 이제 이런 문제가 킬러로 나올 거니까 어떡하자? 실력을 키우자. 실력을. 아시겠죠? 풀어봤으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he growing complexity of the social dynamics determining food choices makes the job of marketers and advertisers increasingly more difficult.
In the past, mass production allowed for accessibility and affordability of products as well as their wide distribution and was accepted as a sign of progress. Nowadays, it is increasingly replaced by the fragmentation of consumers among smaller and smaller segments that are supposed to reflect personal preferences. Everybody feels different and special and expects products serving his or her inclinations. In reality, these supposedly individual preferences end up overlapping with emerging, temporary, always changing, almost tribal formations, solidifying around cultural sensibilities, social identifications, political sensibilities, and dietary and health concerns. Personal stories connect with larger narratives to generate new identities. These consumer communities go beyond natural boundaries, feeding on global and widely shared repositories of ideas, images, and practices. 좋습니다. 질문 있으면 남기시고 질문 없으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